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불프가 나왔죠? 역시 매년 그렇듯 악세로 나왔습니다, 이번 연도. 그런데 아쉬운 점은 휘장이랑 견갑이 없다는 거예요. 만약에 견갑이 있었으면 저는 견갑으로 사서 했을 텐데 견갑이 없더라고. 상품은 세 가지입니다. 귀걸이 반지, 티셔츠, 그리고 인장 팔찌. 티셔츠 같은 경우는 40개 줍니다. 40개. 그리고 귀걸이 반지는 총 120개, 인장 팔찌도 120개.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2000 다이아 사용해서 하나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무엇으로 할까 고민을 좀 했어요. 그런데 무과금을 최대한 피하고 싶어. 그래서 인장 팔찌로 하겠습니다. 캐릭 좀 나눠서 이 캐릭엔 이거, 저 캐릭엔 저거 조금 효율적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왕 2000 다이아 쓰는 거 구매했고요. 오픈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상자로 나오는데요. 삭제 기간이 있습니다. 일단 12월 15일까지고 당연히 이렇게 창고 이동 가능하고요. 일단 회복의 인장 상자로 저는 50개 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기랄, 여기에도 삭제 시간이 있네요. 악세 상자에 삭제 시간이 걸려 있다는 거 12월 15일 5시까지. 그리고 확정 제작이 아마도 안 될 것 같다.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일단 5회복 하나 만들어서 축 5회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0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50개면 되지 않을 거예요 아마. 한 방에 4까지 후려칠게요. 그냥 될 놈 되리라고 얄얄하게 갈 필요 없습니다. 한 방에 4까지 후려칩니다. 일단 4짜리 2개만 일단.
와! 으악! 제발! 2개 일단 좋아 좋아. 일단 좋아. 확실하게 가겠습니다. 35개 더 깔게요. 무슨 일에서도 5회복 하나 만들어서 무과금을 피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어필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시 한번 4까지. 제발. 아, 살벌하다 살벌해 진짜. 2개! 좋았어, 3개. 나머지는 그냥 리드미컬하게 핸드메이드로 눌러볼게요. 62%, 55%, 3은 40%, 62, 62, 55, 62, 62, 55, 40%. 좋습니다. 62, 62, 55, 40%, 62, 55, 40%. 좋습니다. 62, 55, 40%. 아, 까비. 62, 62, 55, 62, 55, 40%. 아, 이거 40%가 너무한 또 진짜. 걔 주작이야 확률이. 3에서 4는 35. 35! 좋습니다. 다시. 까비 까비.
4짜리 30% 6개인데 5짜리 하나만 나오면 되거든요. 5짜리 하나만 나오면 축 5회복 이거기 때문에 좀 고민되는데 축으로 갈까? 그냥 갈까? 그냥 가겠습니다. 그냥 6번 중에 하나 뜨겠죠. 어차피 5회복만 뜨면 돼. 저는 5회복만. 하나만 뜨면 돼. 하나만. 하나는 뜨겠지. 30%인데. 간다. 5! 오! 지랄하지 마라 진짜. 부탁이니까 쉽게 가자. 5! 그렇지. 일단 무과금 회피. 연타! 좋습니다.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6 기회. 기회! 왔다. 기회가 와버렸다. 일단 축 5회복 만들어서 무과금은 회피하고요. 그런데 한 번도 떠본 적이 없어. 오늘은 좀 떠봤으면 좋겠습니다. 팔찌도 추고 수호도 추고. 그러니까 6짜리가 없어요 아예. 나도 6 하나쯤은 괜찮잖아요. 뜰 때 됐잖아 나도. 제발. 쉣! 아, 난 안 된다니까. 6, 나는 6악센 아니야. 아씨, 기분만 내네 또. 35개 남았는데요. 35개는 부캐 좀 해줄게요. 피자나라 공주가 사전 예약 3악세를 받아서 끼워놓긴 했는데 팔찌가 없단 말이죠. 팔찌 3짜리 하나 하겠습니다. 팔찌 3짜리 확정 제작할까 하고 봤는데 여기에 안 뜨죠 지금. 안 되네 확정 제작이. 이 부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3짜리 확정 제작 안 된다는 거. 제기랄 그럼 띄워야 되잖아. 솔직히 38찌는 좀 후달리거든요. 되는 데까지만 할게요. 되는 데까지만. 58%. 2까지 일단. 2까지. 2까지 제발. 하나는 뜨자. 야이. 좋습니다. 하나만 더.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58%라면서. 좋습니다. 이렇게 좀 징징거려야 뜨는 것 같아. 더 징징거리자. 제발. 3짜리 하나만 더. 3. 깔끔. 축삼으로 끝내겠습니다. 이건 솔직히 진짜 잘 떴다. 이건 솔직히 운이 좋았어. 진짜 운이 좋았어. 아까 보셨죠? 1에서 진짜 막 살벌하게 날아가는 거. 진짜 더럽게 안 뜬다니까? 1, 2가. 마지막 사신 캐릭. 지금 수호의 인장을 하늘로 보내드렸거든요.
수호 인장 하겠습니다. 여기는 23개로. 목표는 3짜리 2개인데 할 수 있죠. 1. 아니 이 렉 뭐냐고 갑자기. 2. 아니 렉이 갑자기 주작인가? 아, 3짜리 딱 2개. 하나 채우고 하나는 4 도전. 제발 35%. 좋습니다. 너도? 까비. 4짜리로 만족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여기는 어차피 보조 캐릭이니까 나중에 기회 있으면 5짜리로 가면 되겠다. 44 깔끔했고 해서 여기까지 상자 하나 해봤는데 좋은 승부였고요. 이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삭제기간 12월 15일까지고 3악세 확정 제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휘장이랑 경갑이 없다는 것도 좀 아쉽고요. 그리고 살만합니까 물어보시면 사실 안 사는 게 좋죠. 왜냐면 이런 패키지 살 돈 모아서 차라리 캐릭 완제품 사는 게 정답이잖아요. 물론 저는 캐릭터를 사본 적도 없고 팔아본 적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조언을 드릴 수는 없는데 그게 분명한 사실이야. 이런 패키지 사는 것보다는 캐릭 사는 것이 이득이라는 거. 그리고 솔직히 이런 패키지로 5악세 이상 노리는 건 아무래도 무리가 있죠. 물론 제가 이런 말 하지 않아도 대부분 체감하시고 아시기 때문에 그냥 넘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고 휘장도 없어요. 아마 휘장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을 텐데 휘장이랑 경갑이 없어서 이번에 그렇게 안 팔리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게임 말고도 실생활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얼마 후면 딸아이 생일이에요. 그래서 장난감 가게에 잠깐 갔다 왔는데 아침에 세일 좋더라고요. 세일 많이 하더라고. 뭐 이런 경우처럼 평소에 생각하던 게 있으면 그것이 세일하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게임보다는 실생활이잖아요. 해서 영상 여기까지고요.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저처럼 이렇게 5악세 노리고 한두 개 지르시는 분들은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